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너의꿈을춤추게하라. 이천이십이 KUSF 대학농구 U-리그 C조의 두 팀 상명대학교와 한양대학교의 경기 상명대학교 천안캠퍼스 계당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한양대학교의 선발 라인업 먼저 짚어드리겠습니다. 신지원, 표승빈, 조민근, 김형준, 염재성 이 다섯 명의 선수가 첫 선발로 나섭니다.
한양대가 조금은 더 이제 편하게 경기를.
이제 오늘의 홈팀 상명대학교의 라인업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근형, 정주영, 권순우, 홍동면, 고정현 선수가 오늘 선발로 나섭니다.
네, 지금 상명대가 오늘 이기려고 한다.
오늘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 쿼터의 시작은 한양대학교가 먼저 공격을 주도하겠습니다. 조민근이 표승빈 내줬고 표승빈 안쪽 돌파 시도, 오른손으로 가볍게 득점 성공합니다. 오늘 한양대학교의 첫 득점. 이겨내고 돌파 시도하는데 뺏겼습니다. 턴오버! 하다 다시 한번 턴오버. 염재성 여유가 넘칩니다. 왼손 득점.
지금
속공 찬스, 바운드 패스 김근형 이번엔 득점 성공. 골 밑에서 아, 가벼운 움직임 좋네요.
지금 이제 표승빈 선수가 정주영 선수와 미스매치였거든요.
하지 않고 있는 상명대학교 밀고 들어갑니다. 골 밑에서 이어받았어요. 박성재가 득점 성공합니다. 정면 다시 한번 석점 시도, 이번엔 들어갑니다.
오호!
여기서도 안 들어갔으면 분위기가 안 좋게 흐를 뻔했는데 정말 빠르게 연결. 김형준 골 밑에서 득점 성공. 이었습니다. 김형준 그리고 염재성 내주고 김형준이 올라갑니다. 득점 성공 and one. 놀랍습니다. 김정현 내줬고 좌측 코너 쓰리 포인트. 십이 대 십일. 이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잡아냈고 putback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표승빈, 정주영과 신지원, 정주영이 틈새를 파고들었습니다.
역 미스매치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걸 활용하는 득점이었습니다. 오!
그러자 바로 두 점으로 복수를 하는 신지원입니다.
그렇죠.
이 쿼터 시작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 리바운드 어, 잡았어요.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올려둔 공 들어가지 않고 putback 시도 결국엔 들어갑니다. 에서나 공격에서나 현재 오 지금도 공을 긁어냈어요. 정주영입니다. 정주영 그리고 직접 해결을 해냅니다. 점수 역전. 김근형 올라가는데요. 들어갔어요.
하하.
이번에도 속공 시도 상명대학교 올라갔어요. 득점 이어집니다.
하하.
전준우가 뿌려줬습니다. 골 밑에서 득점 성공. 안쪽 밀고 들어가고 시도합니다. Kick out 올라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오!
석점포 김근영입니다.
김근영 선수가 지난해부터 삼 점
좌측 코너 베이스라인 따라 돌파. Reverse 레이업.
오호!
와, 이런 레이업도 보여줍니다.
실책을 또 범하고 있는 거죠.
염재성 spin move 그리고 왼손 깔끔한 finger roll 레이업까지 보여줬습니다.
아하.
좋은 드리블 이후에 확실한 패스 어시스트로 이어졌습니다. 염재성 정면으로 속공합니다. 역전 만들어낸 조민근. 어 밀고 들어갑니다. 전준우 그리고 센스 있는 패스 득점까지 표승빈. 좌측 코너 돌파 시도 pump, pump fake 이후에 득점 성공.
오.
작전 타임에 효과가 있었고 하지만 전준우가 바로 그 득점을 지워버립니다. 빠릅니다. 빨라요. 밀고 들어가면서 오른손 득점 성공! 필요한 득점 만들어준 권순우입니다.
까지 결과를 봤을 때 이 쿼터 앞선 팀의 승률은 팔십일 점 구 퍼센트거든요.
네, rim attack 다시 내주고 덩크 spot에서 득점 성공. 반대편으로 아, 뺏어냈어요. 정주영 그리고 김근영이 속공 득점 만들어냅니다. 삼십육 석점차. 정주영 오른쪽 코너 올라갑니다. 석점 뜨고 꽂힙니다.
아하.
오늘 고승진 감독이 뒤로 내줬습니다. 돌파 시도 그리고 신지원 들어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표승빈 putback 득점 성공. 터프하게 뚫고 나왔습니다. Shot clock 삼 초 외곽 포 들어갔습니다.
오호!
공 뺏겼습니다. 빠르게 속공 연결. 이거는 확실하게 마무리해줍니다. 고정현입니다.
지금
입니다. 삼 초, 이 초 어렵게 올라갑니다. 석점 들어갔어요.
아하.
만들어주고 좋은 활약입니다. 아, 좋은 패스 들어갔어요. 깔끔한 마무리입니다. 정주영이 수비 rim attack 시도 내줬습니다. 표승빈 가볍게 득점. 다시 동점. 김형준 외곽포 짧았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표승빈. 골 밑에서 호시탐 골밑 돌파 시도 수비 두 명 kick out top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어허.
홍동명.
선수가 삼 점을 나, 많이 넣어주네요.
네, 염재성의 돌파.
오호호호호호.
묘기를 부립니다. 묘기를.
오.
아, 스틸 시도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표승빈이 달려갑니다. 오른손 아주 여유있게 성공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른쪽 코너 pump fake 베이스라인 따 돌파 패스 내주고 김정현의 마무리.
아하.
이런 플레이를 오늘 한양대가 많이 보여줬. 어, 직접 돌파 시도합니다. 좌측 코너 쓰리 포인트 꽂힙니다.
아하.
기록 때문에 조금은 경기가 지연됐던 걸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자마자 빠르게 진격을 해봤고요. 킥 아웃 왼쪽 사십오 도 석점 들어갑니다.
와!
또다시 불기 시작합니다.
오!
올라갑니다. 득점 동점 만듭니다.
<laughs>
사 쿼터 초반 바로 동점 만든 상명대학. 조민근 페인트 존 안쪽 내줬고요. 두 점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정면 어 스틸 성공! 정주영 그리고 one man 성공까지. 점수 역전 상명대 육십삼 대 육십이. 스크린 받고 정면 내줬습니다. 와이드 오픈 고정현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지금 <laughs>
골밑 내줬고 어 들어가지 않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하지만 이번에 들어갑니다.
아.
표승빈의 득점 이어받고 미드레인지 들어가지 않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표승빈이 putback 득점 성공합니다. 아, 오늘 골밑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성공 찬스가 납니다. 고정현 올라가면 block shot! <laughs> Block shot입니다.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여기서 아, 골 밑에선 다시 한번 또 표승빈입니다.
아하.
공을 찾아왔습니다. 권순호가 직접 시도합니다. 유로 스텝 득점 들어갔어요!
<laughs>
상명대학교 역습니다.
네.
골 밑에서 비었습니다. 표승빈이에요. 표승빈 다시 득점 성공!
아.
과연 자유투 이 구 어, 안 들어갔어요. 일 점 사 초, 일 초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경기 종료. 한양대학교가 칠십삼 대 칠십이 한 점 차의 극적인 승리를 가져갑니다.